네, 안녕하세요. 김명섭의 헬스교실의 김명섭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시범자로 함께하게 된 김예찬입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어깨 운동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저번같이 우리 김예찬 선수가 오늘 하루도 또 수고하면서 시범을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 운동 같은 경우에는 제가 먼저 어깨 부착 부위라든지 기본 어깨 기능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깨 운동이라 그러면 어깨 같은 거 삼각근이라 그래가지고 앞어깨, 옆어깨, 뒤어깨, 전면, 중부, 후부 섬유가 있습니다. 자, 어깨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부착을 보면은 먼저 전면부 같은 경우에는 요 쇄골에 붙어 있습니다. 쇄골에 보면 대흉근 쇄골지도 붙어 있지만은 어깨 전면부가 앞부분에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견봉이라고 있는데 어깨 삼각근 중부 섬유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견갑골 골극에 뒤어깨가 후부 섬유가 붙어 있습니다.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쫙 붙어 내려와 가지고 삼각근 조면이라 그래가지고 상완골 그리고 여기 다 붙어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기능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삼각근의 기능이라는 거는 팔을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앞어깨는 앞으로 들고, 옆어깨는 옆으로 들고, 뒤어깨는 뒤로 들고, 요거 세 가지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팔을 어떤 동작에서 지금 제가 이래 말을 하는데도 팔을 들지만은 이때 다 어깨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앞으로 들고 옆으로 들고 뒤로, 굴곡, 외전, 신전 기능입니다. 요걸 잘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일상생활에서 어깨 같은 경우에는 부상을 굉장히 많이 당합니다. 일례로 제가 하체의 고관절하고 우리 어깨의 관절, 견관절하고 내가 비교 설명을 드리면은 고관절 같은 경우에는 관절와가 굉장히 큽니다. 그래 이 대퇴골두가 관절와의 속에 싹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자세가 안정적이고 이렇게 움직입니다. 근데 우리가 견관절 같은 경우에는 여기 견갑골하고 쇄골하고 이렇게 견쇄관절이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있죠. 요 관절와가 굉장히 작습니다. 좀 과장된 말씀을 드리면은 이 상완골 있죠. 이 상완골두가 관절와보다 좀 더 커요. 그리고 이 고관절 같은 경우 속에 들어갔지만은 견관절 같은 경우 안에 들어가지를 않고 바깥에서 이렇게 포지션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탈구이 잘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보통 보면 습관성 견관절 탈구 그러면서 있잖아요. 그죠? 그래 이게 관절력이 있는 그 포지션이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어깨를 보면은 오십견이라 그래가지고 나이가 먹고 이래가지고 많이 쓰다 보면은 우리가 어깨를 돌릴 때 굉장히 아파요. 근데 이 삼각근 자체는 부상을 크게 잘 안 당합니다.
부상을 당해도 웬만해 가지고는 삼각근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근데 주로 우리가 팔을 들거나 이래 할 때 아픈데, 이때 통증은 보면 대부분이 보면은 회전근개가 거의 70, 80% 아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제가 아까 제일 처음에 삼각근의 기능이 무조건 팔을 든다 그랬습니다. 그죠? 우리가 팔을 들 때 아픈 거는 삼각근인데, 이 삼각근에는 굉장히 근육들이 많습니다. 삼각근을 뜯어내면은 속에 심층에 있는 게 회전근개들이 다 붙습니다. 여기서 극상근, 그다음 견갑골에 붙는 극하근, 소원근, 그 다음 견갑골을 탁 뜯어내면 속에 견갑하근이 있습니다. 이게 rotator cuff라 그래가지고 주로 이 근육들이 손상을 많이 당합니다. 그러면 우리 몸의 근육들은 힘의 근육이 있고 조절의 근육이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팔을 들 때 힘을 쓰는 근육은 앞으로 들든 옆으로 들든 팔을 들 때는 힘을 쓸 때는 무조건 삼각근이 됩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몸에 있는 관절은 절대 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고 여기서도 이 관절이 팔을 들 때는 항상 회전을 먹게 되어 있습니다. 이 관절의 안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이 뼈가 이 포지션에 움직이기 위해서 이게 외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뼈가 어떻게 움직이나 그러면요, 팔을 들 때 이 관절이 있으면 그대로 일자로 이렇게 올리면은, 자, 여러분들 화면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게 올라오는 게 아닙니다. 그대로 외회전을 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팔을 있죠, 이렇게 올릴 때는 무조건 상완골이 우리가 외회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잘 보시면은, 자, 팔을 한번 들어보세요. 쭉 들었죠? 귀에 붙여보세요. 자, 귀에 붙입니다. 이때 화면상으로 잘 모르시겠지만은 여기서 외회전 된다는 거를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자, 먼저 내회전을 한번 해보세요. 안으로 팔을 돌리겠습니다. 내회전을 해서 팔을 한번 올려보세요. 자, 요게 뭐냐 하면은 어깨 충돌입니다. 우리가 팔을 끝까지 올리려 그러면은 원래는 이 상완골이 있죠. 무조건 바깥쪽으로 돌고 외회전 돼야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근데 내려올 때는 다시 내회전입니다. 이때 삼각근은 힘을 써서 팔을 들어 올리는 거고, 이 상완골을 돌려주는 게 회전근개들입니다. 그 회전근개가 올라갈 때는 외회전할 때는 여기서 보시면 극상근, 극하근, 소원근 요 세 가지가 같이 기능을 합니다. 근데 다 올라갔습니다. 외회전했다가 내릴 때는 당연히 내회전이 되겠죠. 이 내회전 할 때는 견갑하근이 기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삼각근이 움직일 때는 이 회전근개들이 무조건 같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러면 삼각근은 다쳐버리면 전혀 꼼짝을 못해. 팔 자체를 아예 못 듭니다. 그렇지만 회전근개들은 다치면 팔은 움직일 수는 있어요. 들 수는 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제가 문을 있죠. 비유를 잘 하는데 우리가 큰 문짝이 있습니다. 문을 열고 닫고 할 때 문을 삼각근이라 생각하시고 어깨 근육이라 생각하시고 옆에 장석이 있습니다.
그 장석은 회전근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장석은 우리가 문을 열고 할 때 조절을 해주는 거죠. 근데 이 문짝 자체가 고장이 나버리거나 문이 무게에 의해서 딱 내려앉으면 문 자체가 열 수가 없습니다. 꼼짝을 안 합니다. 그죠? 요게 삼각근이 고장이라 생각하시고, 옆에 장석이 고장 났을 때는 어떻습니까? 어느 정도는 열립니다. 그죠? 근데 어느 정도 열리다가 나사 같은 거 끼워가지고 어느 정도 각도에서 걸립니다. 근데 또 강제적으로 열면 열려요, 이게. 근데 또 닫을 때도 그 끼는데 오면은 또 걸리게 돼 있어요. 또 다시 강제적으로 하면은 또 다칩니다. 우리 어깨가 마찬가지입니다. 환자들을 보면은 내가 팔을 드는데, 아, 선생님, 여기서 아픕니다. 근데 이 아픈 부위가 있죠. 여기서 이 포지션 겨우 또 넘어가면 또 괜찮아. 또 다시 내려올 때 딱 아프다가 또 내려오면 또 괜찮습니다. 이때는 보면 삼각근을 다친 게 아니고 주로 회전근개가 손상을 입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운동을 할 때 오늘 특히나 삼각근 같은 경우에는 운동을 할 때 좀 굉장히 좀 조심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우리가 삼각근을 다치는 게 어깨 운동뿐만 아니고 우리가 가슴 운동을 할 때, 대흉근 운동할 때, 벤치프레스 할 때도 좀 많이 다칩니다. 벤치프레스 하실 때도 보면은 여기서 하다 보면은 항상 회전근개들이 많이 쓰게 됩니다. 항상 극하근이 또 많이 늘어나 버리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회전근개들 손상이 많이 오는데, 요런 걸 좀 주의하셔가지고 오늘 운동을 하는 데 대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때리실 때는 주로 주먹이 있죠. 이렇게 많이 합니다. 이렇게.